숫노루TV. 나홀로 숨바꼭질이란 다른 말로 나홀로 술래잡기라고도 불리는 것. 원래는 강령술이나 주술 등 의식 같은 일에 쓰였다고 합니다. 망령 등의 성불이 등에 성불하지 못한 영혼들은 몸을 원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영혼을 불러내서 인형 안에 씌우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 영혼과 접촉을 취하거나 주술사로서의 명성을 높이려는 것이 주 목적이죠. 다만 영적 예감이 좋거나 영매가, 영매에 타고난 사람은 나홀로 숨바꼭질을 하는 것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나홀로 숨바꼭질을 할 경우 책임은 자기 자신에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관리자는 책임을 지지 않아요. 이럴 수가. 그러니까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상황은 나홀로 숨바꼭질이 원인이라는 건가? 아, 좋아요. 이제 주인공이 약간 파악을 한 것 같죠? 뭔가 해결책을 찾아야 해. 분명히 이 사이트에... 어? 찾았다! 나홀로 숨바꼭질을 끝내는 방법.
もう一回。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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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見つけた。
야, 어떡해. 야, 어떡해. 야! 캬! 캬! 푸야!
もう一回。
마이요. 오! 바로 의자부터 뒤져, 일단.
見つけた。
찾았다. 오케이. 줍고 한 바퀴 돌아서 그치. 도망가고 도망가요. 아우 쉣. 아니 너무 어렵게 돼 있어 이거. 아니 미세한 컨트롤이 안 돼. 도망가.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니 뚝배기로 내려칠 수 있는 거를 조금 더 구현을 해줘야지. 어? 아, 잠깐만, 쟤 너무 빨라. 아, 너무 빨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달려, 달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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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좋아요. 아, 저! 아, 오케이, 오케이. 야, 그만 따라와, 인간적으로. 얼마나 왔다 갔다 해야 사라진. 아, 좋아요. 아, 저장 한번 하고요. 어, 저장이 안 돼. Cannot 저장. 아, 되네. 일단 여기에 시계 뒤에 있다고 했으니까. 어? 어? 왜 안 돼? 어, 아닌데? 아까 시계 뒤에 뭐 있다 했는데? 한번 보자, 다시. 뭐야? 열쇠를 가져가길래 시계 뒤에 숨겨놨다고 했는데? 뭐 또 있나? 전원 케이블이 끊겨져 있다? 어디에 여느 분의 전원 케이블? 저 전원 케이블 구해야 되겠죠? 휴지가 잔뜩 들어가 있다. 이 녀석. 아닌데 시계, 시계 저기밖에 없었는데? 어? 아, 그 쪽지를 읽어야 되나 보다. 시계 뒤에 뭔가가 있다. 헛간의 열쇠를 얻었다. 자, 정리를 해봅시다. 성냥 얻었고요. 욕실의 열쇠, 피가 묻어있다. 혹시 유카이 동생? 지하에 있는 헛간. 아, 지하에 있군요. 오케이, 가볼게요. 지하로 가보죠. 누구세요? 여긴 것 같지? 아이템, 헛간의 열쇠. 끼릭! 열렸어. 아, 진짜 방 좋다. 비싸 보이는 항아리가 있다. 헉, 항아리 뭐 있다 했잖아. 방, 고장난 컴퓨터나 가구 등이 들어있다. 아, 먼지가 쌓여있다. 도움이 될 만한 물건은 없어. 뭐 이쪽도 없겠지? 여기 뭔가 있을 것 같... 어, 뭔가 있다. 효자손! 어! 설마 그 침대에 효자손을 이렇게 슥슥 넣어가지고, 아니면 이걸로 인형 뚝배기 내리치는 건가? 전원 케이블까지! 이거 노다지네. 딱히 쓸만한 건 없어 보인다. 항아리 아까 뭐라고 했는데? 일단 그 항아리를 먼저 볼게요. 예, 뭔가 있었거든? 보고 갈게요. 어? 쪽지 없어졌어. Where is 쪽지? 일단은 여기 케이블을 연결해 볼게요. 이걸로 컴퓨터를 기동시킬 수 있어. 아니, 전력이 끊겼는데 어떻게... 만능 케이블인가?
방금 전 사이트가 찾았다. 나홀로 숨바꼭질을 끝내는 방법. 하나. 컵에 소금물을 넣어 절반은 입에 머금는다. 준비가 되면 인형을 찾는다. 아, 맞아요. 똑같아. 인형을 찾으면 입안에 소금물과 컵에 남은 소금물을 뿌린다. 셋. 인형을 향해서 내가 이겼다! 라고 세 번 외친다. 이걸로 나홀로 숨바꼭질이 끝납니다. 그 다음엔 꼭 인형을 불태우시길 바랍니다. <gasps> 오케이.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이건 그냥 장난일 뿐이잖아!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건 여기에 적혀있는 것과는 전혀 달라. 아무런 도움이 is nothing. 어? 오씨, 깜짝이야. 하지만 어쩌면 이게 힌트가 될지도 몰라. 소금물, 인형을 불태운다. 그래. 분명 이 층 객실에 난로가 있을 거야. 아, 인형을 거기에 넣어라. 오케이. 살아남을 수 있을 거야. 이 집에서 나갈 수 있을지도 몰라. 난로에 불태울 물건이랑 인형을 잡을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해. 찾아봐야지. 어? 뭐야? 꺼졌네. 일단 열쇠가 욕조 열쇠가 있으니까. 오, 잠깐만. 여기 원래 피가 없었는데요. 욕조, 여긴 욕조가 아닌데. 욕조, 욕조 여기 아닌갑다. 일단 효자손으로 저 침대 밑을 휘적휘적 해보자. 와, 피 있는 거 봐. 야, 이 방이 아니었다. 그 유카 방이었죠? 어, 잠깐만, 소리 이상해. 소리, 저 뭐야? 아빠 목 어디 갔어? 어, 어, 잠깐만, 이거 약간 도트게임 치고는 약간 극혐인데? <laughs> 휘두르는 소리 들었어? 효자손을 사용해서 침대 밑에 있는 열쇠를 주웠다. 이 층 서쪽 방의 열쇠. 이 층, 아, 오케이. 동서. 어, 곰돌이도 피 흘리고 있어. 오우, 쉣. 여기겠죠? 서쪽 방의 열쇠. 아, 열었어.
아, 새로운 방. 딱히 신경 쓰이는 건 없다. 교과서가 진열돼 있다. 싫어! 음란한 책이 들어있어! 하나 갖고 가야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농구공이 있다. 오빠의 침대인 걸까? 헉! 힌트 이가 있다. 읽으시겠습니까? 네. Chapter 일. 문이 잠겨있는 방에는 추적자를 격퇴하는 격퇴 포인트가 두 가지 존재합니다. 아, 이거 농구공으로 하는 건갑다. 아, 좋아요. 여기에 농구공이랑 의자가 있으니까 접착 테이프? 그래, 이걸 인형에게 붙이면 못 움직이게 할 수 있을지도 몰라. 접착 테이프를 찾았다. 이걸 어딘가에 바닥에 붙여놓고 그곳에 인형을 유인시키면? 장소는... 그래! 일 층 거실에 좁은 복도가 있었지. 거기에 설치하면 분명... 아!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아, 잠깐만. 저기 닿으면 죽겠죠? 일단 저장 한번 합시다. 안 되네. 여기... 여기서 저장 한번 하죠. 아, 좋습니다. 장작이 들어있어. 일단 불타기 쉬운... 불타기 쉬운 물건이라. 아, 알겠어, 알겠어. 내려갈게. 일단은 여기는 없는 것 같아요. 후, 좋아요. 아까 좁은... 어, 잠깐만. 이거 누구야? 오! 더 이상은 싫어! 피로 물들여서 글자가 안 보이는데 뭐가 들어있는 거지? 여긴 것 같은데. 아, 좋아요. 아, 뭐야? 난로에 불이 붙지 않았다고? 아니, 불이 붙이려면 아까 이거 기름이 있어야 되잖아. 어? 뭐야? 먹어지네 이제? 소금물. 효과가 있을진 모르겠지만 일단 아! 아! 어, 뭐야? 소금물 제조하는 소리였어? 아, 여긴 여전히 잠겨있고요. 그러니까 스토리를 진행해야 주어지는 게 있는가 보다. 아, 좋아요. 그러면은 일단 정리를 해보자. 기름을 얻었으니까 이 층에 일단 이 층에 일단 불을 붙이고. 아, 잠깐만.
이 층에 일단 불을 붙이고 다시 내려가서 소금물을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겠죠? 기름을 부어. 일단 뭔가 태울 수 있는 물건을 올려놓지 않으면 불이 금방 꺼질 거야. 태울 수 있는 물건? 태울 수 있는 물건이 있었나? 태울 수 있는 물건. 태울 수 있는 물건이 있었나요? <clears throat> 아, 뭔지 알 것 같아. 아까 종, 종이 어디 있었지? 어! 어우. 어우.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저기서 곰이 나왔잖아. 근데 그 옆에 서재였잖아. 내가 봤을 땐 그 서재 그 책인 것 같아. 아까 못 줬. 오케이, 도망가고. 니 뒤졌다. 올라가서 올라가서 뚝배기 내리칠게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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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뚝배기. 오케이. 딱 느낌이 서재인 것 같죠? 아, 좋아요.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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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줄 알았어. 이거를 넣고 기름을 뿌리고 불을 붙이면 되겠지? 좋습니다. 오, 씨. 어, 아저씨 머리 어디 갔어요? 아니, 저 아저씨는 죽어서도 저러네. 살아서도 그러더니. 자, 여기서 기름을, 아, 오래된 책을 넣고 기름을 뿌리고. 오, 무슨 기름 뿌리는 소리가 이래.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난로에 불을 피웠다. 이걸로 됐어. 이제 인형을 그 테이프로 잡아서 네, 저기다가 갖다 넣으면 되겠죠? 어, 잠깐만. 어, 잠깐만요. 그리고 여기에 테이프를 깔면 되겠죠? 오케이, 오케이. 이 복도에 붙이면 헉! 이걸로 됐어. 아, 좋아요. 욕실의 열쇠는 뭐지? 욕실의 열쇠. 욕실이 있었나? 일단 인형이 나오면 이제 여기로 가서 이렇게 유인을 하면 되겠죠? 야, 이제 무섭지 않아. 어? 나와봐. 여기가 욕실인가? 오, 열었어. 열렸어.
헉? 특이한 부분은 없는 것 같다. 세탁기가 있다. 어! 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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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웩! 뭐야? 뭐야 저건? 아, 누군데 저렇게 미국 간 거야? 누구세요? 와, 오빠구나. 야한 책 보던. 물은 나오는 것 같다. 별로 만지고 싶지 않아. 몸이. 잠깐만, 이거 보려고 들어온 거야? 에? 뭐 별거 없는데요. 일단 인형을 아, 아 좋아. 이제 인형만 나오면 되는데? 인형. 인형 어딨니? 인형아. 어? 어, 뭐야? 야! 팔자 좋다?
見つけた。
이번엔 내가 널 찾았다. 따라와. <laughs> 어리석은 녀석. 따라와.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죠? 아, 잠깐만, 실수했어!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접착제로 가야 되지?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접착제로 가야 돼. 잘못 왔어요. 넌 이제 뒤졌다, 이제 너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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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laughs> 미치겠다. <laughs> 뭐야? 아, 소금물. 좋아요. 패! 인형에 소금물을 뿌렸다. 뭐야? 이걸 불태워야 해! 어, 저주받은 인형을 주었다. 오, 잠깐만, 뭐야? 저 시간초 뭐야? 불경해. 불경하다. 어, 야, 잠깐만, 이동속도 왜 이래? 어? 뭐라고? 아? 응가가 안 나온다고? 빨리 불태워야 해! 휙!
어, 좋아요. 던졌어. 아, 태웠습니다. 아, 좋아요. 네. <laughs> 뭐야? 점점점점점. 끝났다. 어, 뭐야? 어? 호, 정신이 들었구나.
여기는?
어, 여기 말이야. 여기는 기쿠가와 경찰서야. 네 친구에게 신고가 들어와서 말이지. 바로 달려갔더니 너랑 여자애가 쓰러져 있어서 여기까지 데리고 온 거란다.
여자애라니, 저 말고 누가?
가지로 유카야. 꽤 중상을 입었지만 생명의 이상은 없어. 무엇보다 지금은 안정을 취하고 있으니까.
유카 살아있었구나.
아, 유카 살아있었네. 좋아요. 자기소개라도 해둘까? 나는 기쿠가와 경찰서의 경위 히무로 히토시다. 이번 사건을 담당하게 됐어. 잘 부탁해. 니한테 묻고 싶은 게 여러 가지가 있어. 특별히 다친 데는 없는 것 같고 혹시 괜찮으면 이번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줬으면 한다.
좋아요. 하지만 어차피 믿지 못하실 거예요. 제가 앞으로 말하는 건 절대로.
저주받은 인형을 말하는 건가? 안심해. 그러니까 내가 이 사건을 담당하게 된 거야.
어, 어떻게?
유카한테 들었어. 장난삼아 나 홀로 숨바꼭질을 해봤더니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다고.
유, 유카가
아, 얘 왜 이렇게 말 더듬어? 좀 빨리 해.
나 홀로 숨바꼭질을.
네가 휘말리게 된 것도 그녀의 책임이야. 하지만 그녀를 용서해줘. 그녀는 이번 사건에 대해 평생 후회하게 될 거야. 그때 너까지 소, 그녀에게 손을 떠버리면 무슨 말인지 알지?
네.
하지만 아,
하지만 저를 왜 믿어주시는 거죠? 이런 일은 보통 아무도 믿지 않을 텐데 경찰이라면 더욱더.
음, 가지로 가문의 가장이 목 없이 돌아다니고 접시 위에 사람 머리, 욕실엔 남성의 시체, 정원엔 부인의 칼이 찔린 상태로 추락사. 이것만 봐도 너를 의심한 이유는 아무것도 없어. 내가 할 일은 증인과 사건을 확인하는 것뿐이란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도 돼. 나머진 다 여기서 처리할 테니.
네?
이런 일을 사회에 공표할 순 없잖니. 언론에 통제하는 것도 그렇고 지금은 경찰서에선 난리도 아니야. 미안하지만 널 습격한 인형이란 것도 현실과 너무 동떨어져서 아무도 믿어주질 않아. 겉으로만 보면 야, 왜 이렇게 대사가 많아 지금 말이야. 어? 넌 대령 살인범의 용의자야.
그, 그럴 수가.
무턱대고 하는 말이란 건 알아. 하지만 넌 이제 지금까지의 학생으로 돌아갈 거야. 이렇게 내가 혼자서 온 것도 일을 순조롭게 끝내기 위해서란다. 많은 사람이 널 둘러싸서 신문하거나 감시하거나 하진 않어. 이런 괴이 사건은 말이지. 그저 조용하게 천천히 시간을 끌어서 사회에 잊혀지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란다. 네가 걱정할 필요는 없어. 이런 일은 드물지만 네가 처음은 아니니까 말이야. <laughs>
저 말고도 있어요?
뭐 그렇지. 하지만 이렇게 사망자가 나온 건 네가 내가 담당한 사건 중에선 처음이려나. 하지만 당분간은 널 감시해야 할지도 몰라. 경찰 내부에선 융통성 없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아, 나는 널 믿어줄 수 있어. 만약을 위해서 연락처를 알려주지. 무슨 일이 있으면 여기로 연락해. 어? 고맙습니다가 일본어로 뭐지?
Thank you.
아마도 머지않아 널 부르게 될지도 몰라. 이런 괴이 사건에 대해서 예민한 남자가 있어서 자세한 이야기는 그 녀석에게 해줘. 아, 그래도 다행이다. 유카가 살아있어서. 끝난 거야? 아, 뭐야, 또 있어? 어! 아, 그랬지. 괴이 사건에 예민한 남자가 한 명 더 있었지. 어? 갑자기 뭐라는 거냐? 뭐 그런 것보단 그 아가씨 상태 어때? 여전히 정보가 빠르군, 치요시. 뭐 특별히 눈에 띄는 외상은 없어. 내일부터는 평소처럼 집으로 돌아가겠지. 하하, 역시 괴이 사건인가? 마침 잘 됐어. 그럼 나도 그 여자애한테 조금이나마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할까? 모자를 걸어드릴. 경솔하긴 아무리 취재라도 해도 괴이 사건에 휘말린 여자애야. 당분간은 가만히 있어. 아, 괜찮다니까. 어차피 내 정신 나간 괴이 특집 같은 건 아무도 신경 안 쓰니까. 정도껏 해라. 어, 오늘 오하미치 방송 봤어. 거기 사회자가 그 세상을 곤혹시킨다고 하더라. 너도 알고 있지. 내가 미해결 사건들을 진상을 얼마든지 기사로 낼 수 있다는 걸. 얘가 기자인가 봐. 그 기사를 쓸 수 있던 건 누구 덕분이지? 뭐 너의 활약상은 인정하고 있지만 이번 사건은 너무 방대하다고. 그리고 그녀는 이제부터 마음의 연정을 취해야 하니까 당분간은 얌전히 있으라고. 허, 어쩔 수 없구만. 이제 괜찮은 거야.
네.
어어, 네가 이번 괴이 사건에 말려든 아가씨인가? 이거 이거 야래 야래 오이 오이 상당히 미인데스. 어때? 지금부터 나랑 사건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느긋하게 따뜻한 우유라도 한잔할까? 이봐 치요씨, 아까 내가 말한 말을 이해 못한겨? 넌 오늘부터 출입금지다. 아유, 그건 좀 아니지. 아, 난 사건의 진상을 세상에 알리려고 하는 건데.
저기, 히무로 씨, 저랑 만나게 하고 싶다는 사람이 혹시 이 새끼, 아니, 이 사...
아니, 그 녀석이 아니야. 미안하다, 미로코, 미코로, 미코토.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아, 예.
신문기자 카카치요시다. 잘 부탁해. 미, 미코토, 보이는 대로 주변이 이렇게 험악하니까 괜찮으면 내가 가까운 역까지 데려다 줄게. 아, 이봐, 험악하다니 날 막 말해? 농담이 심해. 아,
아니요, 괜찮아요. 혼자서 돌아갈게요.
<laughs> 너 때문이야, 새끼야. 어이, I'm sorry. 아, 이렇게 하, 챕터 원 엔딩을 봤네요. 좋습니다.